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11월 16일이죠. 기도합니다. 성령 하나님, 11월 16일이네요. 오늘 정말 함께 하시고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제가 미국에 돌아가서 롱비치에 있는 캐털리스트라는 교회에서 설교합니다. 11월 16일 캐털리스트. 제가 거기 이제 설교 목사로 그 베리 목사라는 담임 목사가 1년에 막 꼭 몇 번씩 해달라서 뭐 보통 많이 할 땐 막 5번, 6번도 했는데 올해는 많이 못했어요. 두 번, 이게 두 번째고 마지막 될 겁, 두 번이나 세 번째일 겁, 아, 세 번째인가? Anyways, 오늘 기도 좀 많이 해주세요. 오늘은 키르케고르의 기도 25번째, 25번째. 와, 이제 거의 맞춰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언제 벌써 이렇게 왔나요? 언제나 신실하신 주님, 키르케고르의 기도, 이 기도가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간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여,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분, 처음부터 사랑하신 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 세상 끝날까지도 당신께 속하기를 원하는 모든 자들을 사랑하시는 분, 당신의 신실함은 스스로를 부정할 수 없습니다. 오직 사람이 주님을 부인할 때만, 말하자면 사랑의 하나님이신 주님도 그를 부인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여, 우리가 지은 죄, 우리가 하지 않은 많은 선한 일, 시험 때서의 연약함, 선을 행함에 있어 더딘 걸음, 곧 주님께 대한 우리의 불성실함으로 인해 스스로를 책망할 때 이것이 우리의 위로가 되게 하소서. 우리가 젊은 시절 주님께 충성을 맹세하고 그 후에도 반복하여 충성을 약속했으나 지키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비록 신실하지 못하더라도 주님은 여전히 신실하시며 스스로를 부인할 수 없다는 사실이 우리의 위로가 되게 하소서. 아멘. 와, 이건 마지막에 한 번 더 읽을 텐데요. 여러분 정말 와, 사실 이거 영어로 가르치면서 좀 멘붕이 왔어요. 와, 진짜 얼마나 맞는 말인가. 그 키르케고르의 기도로 제가 시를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신실함과 불성실함. 오 주여, 주께서 처음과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니 우리의 모든 날 동안에 사랑은 변치 않네. 그러나 우리는 연약하여 주 이름을 잊고 평안할 때 주님을 부인하나이다. 미움이 아니라 차가운 방심이 하나님의 사랑을 잊게 하네. 우린 마주쳐 없이도 살 수 없는 듯 걸으며, 우린 마치 주 없어도 살 수 있는 듯 걸으며 고난의 때가 되어서야 간절히 부르짖네. 그러나 주님은 여전히 변치 않고 참되시며 그 신실함은 결코 사라지지 않네. 우리가 비록 불성실하고 방황한다 해도 생명의 주께서 우리를 굳게 붙드신다. 오 주여, 날마다 기억하게 하소서. 사랑과 믿음으로 주와 동행하게 하소서. 풍랑이 일어날 때마다 아니라 평안할 때 성실함도 사랑하게 하소서. 당신은 당신의 자녀를 부인하지 않게 않으셨네. 우리가 잊어도 주님은 여전히 속죄하시네. 영원히 신실하신 주님, 참되신 주님, 우리도 주께 신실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이 기도에서 키르케고르는 아픈 진리를 드러냅니다. 하나님을 향한 가장 큰 배반은 <clears throat> 미움이 아니라 방심과 무관심. 여러분, 사랑의 반대가 뭔지 아세요? 미움이 아니에요. 무관심이에요. 무관심. <laughs> 그래서 여러분, 뭐 어쩌고저쩌고 뭐 사랑하는 관계였다 그러는데 아, 우리는 뭐 생각도 하지 않아요? 뭐 이러는 애들이 있어요. 너무, 너무 상스러워요. 아, 야, 어떻게 그래도 그죠? 수십 년 동안 그 도와주고 사랑해주고 하는 관계인데, 아, 우리는 뭐 생각도 하잖아요. 뭐 목사님에 대해서 뭐 이렇게 막 내뱉는. 그러니까 정말 아, 짜증나. 그거는 그냥 미워하는 것보다 더 나쁜 거죠. 무관심이라는 거. 방심과 무관. 그렇게 하나님을 우리는 treat한다는 말이에요. 우리는 주님의 이름을 저주도 하잖아요. 뭐, I hate God도 안 해요. 그냥, 어? 아, 하나님? 뭐 생각도 안 했는데. 지금 3개월 동안 생각, 나는 너무 잘 돼, 지금. 다 잘 돼. 가족도 잘 되고, 건강도 좋고, 애새끼도 잘, 돈도 많이 벌고, 뭐 하고 싶은 거 다 맨날 골프 치고, 나 하나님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3달 동안. 이게 완전히 엿먹어라 욕하는 것보다 더 나쁜 거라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 이 그지 같은 새끼야. 막 이렇게 하는 것보다 오히려 그냥, 전 생각도 안 했는데 하나님이 있어요? 이게 얼마나 무시무시한 죄인가. 그죠? 우리는 주님의 이름을 저주도 하지 않지만 무심히 밀쳐나고 뒷전으로 두며 어려움이 닥쳤을만 그분을 찾습니다. 아, 참 너무 안타깝죠. 이게 정말. 그러나 우리의 불성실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여전히 신실하십니다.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할 수 없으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먼저 사랑하지만 우리는 그분을 소홀히 한다. 요한복음 13장 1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는 주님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고 세상 끝까지 사랑하니이다. 근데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요? 무관심. 그죠? 내 백성이 나를 날 수 없는 수요만큼 잊었나니. 와, 레위기에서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불성실함은 단순히 연약함이 아니라 배신이다. 배신. 우리는 죄를 범했고 유혹에 넘어졌고 선을 행하여 더디었습니다. 위기 속에는 주님께 헌신하고 평안 속에 있습니다. 영감을 받을 때 헌신을 고백하나 바쁠 때는 외면합니다. 주님 따르겠습니다 하면서도 세상 염려가 그 자리를 차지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치 아니하니라. 아멘. 그러나 하나님이 여전히 신실하시다. 우리가 비록 신실하지 못해도 주님은 신실하시며 자기를 부인하지 않습니다. 베드로가 세 번 부인했어도 주님은 그를 회복시켰습니다. 이스라엘이 끊임없이 배반해도 하나님 여전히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매일 넘어져도 주님의 긍휼은 아침마다 새롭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불성심함으로 변치 않으십니다. 그 신실함은 남용하지 말고 진정으로 돌아오라 하십니다. 말라기서. 필요할 때만이 아니라 날마다 주님을 찾으라. 죄책감만이 아니라 사랑으로 주께 나아가라. 절망에 빠졌을 때만 아니라 평안할 때도 주를 사랑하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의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우리가 신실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의 강함이 아니라 신실하신 그분께 붙들려 있기 때문입니다. 결론이 뭐죠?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않으신다. 우리도 하나님을 잊지 말자. 우리는 하나님을 잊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약속을 깨뜨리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약속을 지키십니다. 우리는 방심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항상 찾으십니다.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히브리서 13장 5절 말씀. 할렐루야. 묵상, 이거 찍으세요. 묵상하세요. 오늘 나는 예수님이 처음부터 끝까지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심을 믿는가? 두 번째, 내가 실패하거나 죄책감을 느낄 때 주님의 신실하심에서 위로를 얻는가? 나는 내 불성실함에 집중하지 않고 주님의 신실함을 붙들고 있는가? 나의 관계 속에서 주님의 신실함을 반영하라고 애쓰고 있는가? 아멘. 이 기도를 제가 한번 천천히 읽을 텐데 우리의 기도로 만드십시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여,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분, 처음부터 사랑하신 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신 분, 세상 끝날까지도 당신께 속하기를 원하는 모든 자들을 사랑하시는 분, 당신의 신실하심은 스스로를 부정할 수 없습니다. 오직 사람이 주인을 부인할 때만, 말하자면 사랑의 하나님이신 주님도 그를 부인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여, 우리가 지은 죄, 우리가 하지 않은 많은 선한 일, 시험 때의 연약함, 선을 행함에 있어 더딘 걸음, 곧 주님께 대한 우리의 불성심함으로 인해 스스로를 책망해야 할 때 이것이 우리의 위로가 되게 하소서. 우리가 젊은 시절 주님께 충성을 맹세하고 그 후에도 반복하여 충성을 맹세하였으나 지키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신실하지 못하더라도 주님은 여전히 신실하시며 그리스도를 부인할 수 없다는 사실이 우리의 위로가 되게 하소서. 아멘. 믿습니까? 기도합시다. 성령 하나님, 우리는 왜 이렇게 정말 싸가지 없이 계속해서 부인하고 용서하고 써먹고 이용해먹고 그냥 막 힘들 때만 주여 주여 하고, 잘 되는 순간 다 잊고 나 몰라라 주님이 누군데, 이런 거지 발세이 같은 신앙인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주님, 매일 아침마다 눈 뜨고 주님께 찬양, 감사, 기쁨, 겸손, 무릎 꿇고 하는 우리의 신앙의 세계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이시죠? 자, 내일 뵙겠습니다.